후, 긴장된다. 나를 따르라. 킹. 에이스! 싸! 싸! 죽음에는 에이스, 스, 스! 마지막다, 싸! 사신이여, 강림하라. 쥐! 주여, 파괴의 힘을 받아들여라. 싸! 하늘에 별로 만들어주지. 후타! 하! 날아보자고. 준비는 됐나? 하다! 끝장을 내주마. 묘와 널 분리시켜주마. 자! 날 뛰어봐. 끝내준대. 아, 얘 정확히 기억이 안 나. 내가 걸어갈 길. 아, 네, 얘는 안 할게요. 누가 하지? 너와 나 차이를 보여주마. 에반 공격을 몰라서 그냥 스킬만 할게요. 야, 에이, 사, 사! 이걸로 끝이다. 에이, 전부 막아주마. 파괴의 검이여, 갈라져라! 싸! 우리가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지? 야, 에이, 보트! 에이, 쓰이! 야, 가자, 보이! 그래. 야, 하이퍼 스워드! 야, 보이트, 가보자고! 백선 가지고 메가다이! 보이트, 우리 차례야. 자, 간다. 뇌전의 힘을 써! 그린. 자, 이제 누구 하지? 음, 누구 하지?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받아라. 이단베개 써, 써. 자, 만월참. 피어라. 검의 꽃잎 피어. 은빛 피로 물든다. 자, 훗. 이번엔 그냥 캐릭터 대사만 할게요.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겠다. 뜨거운 심장으로 다시 태어났다. 내가 세상을 재건하겠다. 누구 하지? 하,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얘가 이거 뭐였더라? 아, 아멜리아 좀 연습해야겠다, 나중에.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나 근데 잘하고 있나? 누구 할 사람이 이제 없다. 수호신의 뜻으로 내가 지켜나갈 거야. 지옥으로 초대하마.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욕하지 말아주세요.